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최근 태블릿을 새로 마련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단순한 소비용 기기가 아니라 노트북을 보완해줄 생산성 도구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여러 후보를 비교하던 끝에 자연스럽게 시선이 머문 모델이 바로 아이패드 프로 11 M5였습니다. 일상용으로도 충분히 좋고 업무나 작업용으로도 부족함 없는 기기라서 노트북과 태블릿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께는 아이패드 프로 M5가 꽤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M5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용했던 특가 구매 경로를 댓글란에 정리해두었습니다. 카드 할인까지 적용되면 체감 가격이 꽤 합리적이었습니다. 구매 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링크를 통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